작은 냉장고 안 레드불들이 살고 있었어요. 레드불 일은 저 냉장고와 창문이란 담장을 넘어 천공을 가르고 싶었지만 날개가 없었답니다. 남들에게 날개를 펼쳐주었지만 정작 본인들은 날개를 펼쳐보지 못했어요. 이때 레드불 이는 매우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스스로 희생하여 레드불 일의 꿈을 이루어주기로 한 것이지요. 이의 희생으로 이런 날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가 그토록 원하던 천공을 가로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날개인지 어설프지만 뭐 잘 나네요. Red BULL 날개를 펼쳐줘요.